메리 크리스마스 시청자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성탄에 주의 복을 받으시고 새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독교 교육방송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를 받는 시간입니다. 다 같이 경건한 마음으로 묵도 드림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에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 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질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이 신과 피, 피 묻은 겉옷이 <clears throat> 불의 섭같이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오셔서 역사하시사 세계 칠십억의 인구들에게 주님의 새로운 빛이 비치심으로 기쁜 성탄날에 우리 모두 당신의 백성들이 찬양하며 복된 성일을 지키는 크리스마스 예배에 주님께서 오셔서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며 온 백성에게 큰 소망을 주시옵소서.
어둠과 슬픔에 쌓였던 이 세계가 전쟁이 끝나고 우리 하나님의 주신 평강이 넘치는 이 땅이 되게 하소서. 오대양 육대주의 주님의 찬양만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이 시간부터 평강의 왕, 사랑의 왕 예수 그리스도의 정치가 새롭게 시작되는 복된 아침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